예, 안녕하십니까. NPNT 옥춘복입니다. 엔피엔티의 옥춘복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NPNT 옥춘복입니다. 자, 예. 예, 이런 게임이죠. 이런 게임입니다. 예. 뭐, 이 공튀기기인데 제목이, 예, 이런 게임이에요. 이게 게임입니다. 예, 여러분들 뭘 기대하셨을지 모르겠는데, 그냥 이게 게임이에요. 이게 게임이야! 예, 장난은 그만하고, 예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공튀기기라는 게임인데요. 공, 정확히 말해서는 공튀기기 이죠. 어, 보시면은, <coughs> 바닥에, 바닥 말고, 바닥, 바닥은 어, 말고, 바닥 이외에 뚫린 공간이 있습니다. 오른쪽 하단에. 저런 뚫린 공간 안으로 공을 집어넣으면은 이제 깨게 되는 그런 공튀기 게임. 참고로 이 하얀색 뭐, 이게 왔다 갔다 거리는 게 공이죠. 요거를 해갖고, 이런 아이템, 지금 요거를 이제 높이 띄워주는 그런 거, 이런 걸 이렇게 해갖고, 저까지 집어넣으면 골인인데, 이런 식으로 깨나가는 건데, 어, 요 이를 하시려면 일을 클리어 하신 다음에 이를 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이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, 예, 굉장히 어렵죠. 그리고 요 스킬이 하나 있는데, 벽에 갖다 부대실 때, 그 갖다 부댄 방향의 반대 방향을 딱 눌러주시면 되는데, 정확히 맞춰주셔야 된다는. 일 픽셀도 틀리면은 안 된다는 것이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, 이런 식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벽으로 갖다 부댈, 이렇게, 이렇게 휙 소리가 나죠. 이런, 이렇게, 이렇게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 탄. 일 탄을 클리어해야 되죠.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, 이제. 여러분도. 일 탄, 이거 일을 클리어하신 분이면 여기까지 충분히 오실 수 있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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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사기 아니야, 이거. 아, 저 고난이도. 아우! 여기까지는 누구나 오실 수 있는 초심자 코스고. 으, 으, 아. 자, 그렇죠. 자, 여기까지 내려와서. 어허! 다시 우리에겐 도전, 도전만이 있을 뿐. 예. 고! 공튀기기. 어! 안 돼! 아직 보너스가 많기 때문에. 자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어! 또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오, 오, 아!
크! 그렇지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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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하나, 둘, 허, 둘, 허, 둘. 어, 왜 이래. 그렇지. 여기까지는 뭐, 간단한데 여기서부터 잘해야지. 오, 예! 바스켓! 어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아, 여섯, 여섯 해야지, 여섯! 이 자식이 여섯을 안 하네? 여섯이 중요한 건데? 어? 왜 여섯을 안 했을까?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왜 여섯을 안 했는지. 왜 여섯을 안 했는지. 어, 뭐야? 벌써 끝이야? 아, 너무 아쉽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회를 한 번 더 받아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한 번만 더, 예. 뭐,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Retry. 난 retry 하고 싶소. Why? 자, 이거 다시 시작하는 법을 아시는 분께는, 예, 예, 댓글 달아주십시오. 예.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이거 안 되네. 어? 이거 뭐야, 이게. <laughs> 대단, 한 번, 잠시, 셋. 예, 잠, 잠시. 아, 이걸, 이거 멈춰서 해드렸어야 되는데, 제가 아직 그런 스킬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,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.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. 어! 어, 이게 뭐야! 우후. 우. 에. 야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오, 예! 오! 아! 안 돼. 정신 차려. 여기서 포기하면 일러. 포기하긴 이르지. 자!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. 바로, 바로, 그렇지. 우와! 예! 바스켓! 예! 자, 이 탄. 이거 가볍죠, 사실 일 탄은. 일 탄은 그, 어, 공튀기 원을 하고, 해보신 분들은 굉장히 쉽게 깰 수 있습니다. 원을 하고 투를 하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아, 굉장히 화를 불러오기 때문에 이 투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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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! 어, 이러지 마!
아, 반대했다! 어떻게 하는 거지? 아니, 뭐야, 이게? 아, 이게 뭐야. 아, 한 번만 더 기회를 줘, 나에게. 하나, 둘, 셋, 여기서, 여기서. 어, 어떻게 해? 뭐, 어떻게 하라고? 어? 뭐야, 이게? 어, 어떻게 해야 돼? 어? 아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방법을 모르네. 잠, 잠시 써보고. 예, 반갑습니다. 다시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, 마지막, 이게 마지막 도전. 저까지 최대한 목숨을 아껴야 이제 갈 수, 있... 그렇죠. 아, 왜 이래. 어, 예. 하나, 둘, 하나, 아, 예. 야, 이, 뭐, 야, 이, 너무하네, 이게. <coughs> 야, 그래, 그래. 아, 네. <coughs> 아, 야. 요, 그렇죠. 제발, 제발. 아, 아. 더 이상의 시간 끌기는 없다, 나에게. 시간을 지칠 수 없지. 하나, 둘, 셋, 넷, 후, 후. 아, 어, 어, 아, 씨. 아. 왼발, 왼발에 맞춰야 되는 거죠, 이거. 예. 군대에서 했던 왼발에 맞춰야 되는, 이거 군대 간다, 갔다 온 사람이 만든 게임이죠, 사실은. 본인이 아는 리듬에 맞춰서만 이렇게 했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. 예, 굉장히. 예. <laughs> 아, 엔딩은 여기서 보면 안 되죠. 예. 아, 다음, 예, 공튀기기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섣불리 도전하셨다가 괜, 괜히 이렇게 험한 꼴 당하시는 것보다 one을 꼭 클리어하시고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. one을 클리어한, 뭐 제가 한 건데 이 정도면 one을 꼭 클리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거 클리어하는 방법 이 탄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댓글 부탁드립니다. 예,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공튀기기 투 마치겠습니다.